46번입니다. 다음을 전개하였을 때 전개한다고 했다. X제곱의 계수를 A, 그 다음 xy의 계수를 B, y제곱의 계수를 C라고 하자고 했어. 그럼 다음과 같이 계산한 값을 찾으래. 그럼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전개해야지. 그지? 4x 플러스 3y. 전개하면 처음에 앞에 있는 친구끼리 곱한다 했다. 그럼 4x제곱. 그런 다음 안쪽에 있고 바깥쪽에 있는 친구끼리 곱하면 안쪽부터 해봅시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0xy고 바깥쪽끼리 하면 3xy야. 둘이 더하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17xy가 된다. 그런 다음 마지막 친구들끼리 곱한대. 얼마? 마이너스 15y 제곱. 자, 그럼 x제곱의 계수는 a래. 그래서 a는 얼마? 4 되고 xy의 계수 b는 마이너스 17. y제곱의 계수를 c라고 하면 마이너스 15. 그러므로 a 빼기 b 플러스 c의 값은 4 빼기 마이너스 17 더하기 마이너스 15를 하라고 했어요. 그럼 4 되고 둘이 만나서 플러스 17, 다음 마이너스 15입니다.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6이 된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1번이 정답이 된다.